한번 고백하십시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실수가 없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신실하신 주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신실하신 주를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우리 목소리를 높여서 선포하십시다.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은 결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왜 놓치고 있냐면 레이투르기아를 놓쳤기 때문이에요. 금식을 놓쳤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오늘 그 영적인 포지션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내 안에 모든 불순종의 가능성들은 완전히 사라질지어다. 내 삶에 주님께 완전히 굴복된 상태가 회복될지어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가 충분히 주님의 마음 받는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앞에 아버지 반응하지 않던 모든 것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각자가 주님의 그 부르심 앞에 아버지 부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충분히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았고 주님의 음성 앞에 우리가 민감하지 않았던 모든 것들을 주님, 이 시간 주님께서 나의 의로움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영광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그 금식의 자리, 온전히 주님의 음성에 붙들려 있는 자리가 회복될지어다. 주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자리, 영적인 아버지 금식의 자리, 주님, 주님과 함께하는 그 자리, 하나님 아버지, 주님 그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 높고 위대하심을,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주 높고 위대하심을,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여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심령 위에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지금 완전한 통치가 풀어질지어다. 다시 주님 우리의 삶에 다시 하나님 되어주세요. 다시 하나님 되어주세요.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한 번 더 선포합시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우리의 가정에, 이 나라와 민족 위에, 온 세대와 열방 위에. 오늘 안디옥 교회를 보면서 너무나 큰 도전이 되는 것은 교회가 남는 것을 가지고 선교하는 게 아니에요. 가장 좋은 리더들을 보냅니다. 저희가 지난달에 인도에 헌금하면서 제 마음에 너무 기쁨이었던 것은 뭐냐면, 교회 재정이 넉넉치 않지만 우리 장로님들께서 인도에 먼저 건축 헌금 하자고 하시는 거였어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귀한 장로님들이 저희 교회에 계십니다. 여러분, 교회가 사명을 감당할 때는 우리의 것을 가지고 계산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하늘마음교회가 또 내일부터 우리 청소년들에게 가서 우리가 또 예배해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왜 교회가 에너지를 그런 데 쓰냐, 교회를 더 세우는 데 써야 되지. 선교가 뭔지 모르는 거예요. 킹덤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는 교회가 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곳에 가장 좋은 것들을 보내는 거예요. 하나님, 이번 여름 우리가 그렇게 열방을 다니고 또 세대들을 향하여서 하늘마음교회가 손을 내밉니다. 하나님이 바나바와 사울을 보내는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모든 세대와 열방 가운데 풀어질지어다. 하나님, 하늘마음교회 더욱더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들, 최선의 것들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선의 것들로, 우리의 것을 챙기는 것이 아니라 예. 아버지 하나님, 하늘마음교회가 더 그렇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임재 가운데 아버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놀라운 주님의 영광을 보는 교회와 같이 하나님 하늘마음교회도 초대교회의 그 영광과 하나님 그 놀라운 기름 부으심 흘려보내고 좋은 것으로 선교하는 교회, 좋은 것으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어떠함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주시옵소서. 주님께 영광을 자리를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무너져간다고 말하는 수많은 그 현상과 소리 앞에서 사도행전의 교회를 세워가게 하시는 주님을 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어떤 인간의 연약함에 매이지 않으시고 주님의 마음을 쏟기 원하는 자들이 있는 곳에 오셔서 노아와 같이 마나엔과 같이 그들을 통하여 일하시는 주님이십니다. 하나님, 이번 여름 하늘마음교회 함께 예배하는 모든 그룹들마다 하늘이 열리고 한량없는 아버지의 사랑이 쏟아부어질 것입니다. 또 생명 권세가 불어올 것입니다. 사방에서 생기가 불어와서 사망 권세에 잡혀있는 모든 자들을 살릴 것입니다. 그들을 묶어있는 모든 죄의 사슬과 저주의 사슬이 끊어질 것입니다. 모든 상처로부터 구출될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수많은 청소년들이 하나님께 인생을 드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그 영광을 보는 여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의 고백들 있습니다. 생일 감사. 예, 한 주를 이 땅에 나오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 이름의 뜻처럼 하나님 나라의 구루터기로 살도록 은혜를 더해주세요. 아들의 삶을 받아주세요. 예, 예, 늘 한결같이 고마운 남편 조성혁을 이 땅에 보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캄캄했던 시간들을 예배 안에서 통과하게 하시고 다시 살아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늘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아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 조성혁 원하나 가정이시고요. 예, 임태환 전사님, 이 세상에 하나뿐인 사랑하는 아내 정아람 사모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항상 영과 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마지막 때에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영적인 어미로 세워주시길 기도합니다. 예, 사무엘학교 디나미스 훈련을 부부가 함께 수료할 수 있게 되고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깨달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최종일 신정현 가정 하셨고요. 최예린, 시기 적절한 때에 교정치료를 받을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김윤 송정아 집사님 범사에 감사합니다. 장원규 손혜민 집사님 범사에 감사합니다. 예, 정옥경 성도님 범사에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드리는 귀한 고백들을 기뻐 받아 주옵소서. 특별히 사랑스러운 아들 한 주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그루터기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자로 이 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이 유년의 시절이 그 영적인 힘과 그 기계를 배울 수 있는 강력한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디를 가든 하나님의 나라를 일으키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부흥의 불씨로 귀한 아들을 축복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조성혁 형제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가정에 참 우리는 알 수 없었지만 또 캄캄했던 시간들, 또 하나님이 보이지 않다고 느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예배로 불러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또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뛸 수 있는 가정으로 더욱더 세워 주옵소서. 이 가정이 어려울 때에도 이 가정을 돌보셨던 하나님을 함께 보게 하시고, 이제는 아내의 고백과 같이 이 아들이 주님과 늘 동행하고 주님의 기쁨을 누리는 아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람 사모님을 축복합니다. 항상 영과 육을 강건케 하시고 남편의 기도와 같이 마지막 때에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영적인 어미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 가정 가운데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기름을 부으시고 무엇보다 예배를 통하여 그것들을 흘려보낼 수 있는 강력한 기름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또 교정치료를 받는 귀한 딸의 모든 부위들을 고쳐주시고 또 안전하게 받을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각 가정에서 드리는 귀한 예물 기뻐 받아주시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교통 감화하시는 역사가 이제는 레이투르기아를 회복함으로 또 주님의 음성 앞에 살아가기 원하는 모든 하늘마음 가족들 위해, 이 나라와 조국교회 위해, 또 북한에서 예배하는 지체들 위해, 또 열방의 경배의 대로의 무명의 예배자들 위해, 또 고토로 돌아가는 유대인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